정면에서 이렇게 겨드랑이님이 다 털었는데 와, 이걸 또 잡아? 이 사람 뭐야? 어머, 뭐야? <laughs> 이것이 플레 위도우인가 나왔어요? 1:1 시청은 하는데 어떻게 조금 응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네?
어떻게?
저 괜찮습니다.
그러면 한번 진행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내 채널에 구독하라.
지면은 랭커만 잃는 거야. 랭커만 자존심 잃는 거고 골드는 잃을 게 없어요.
네. 제가 방송을 계속 봤는데 말이죠. 아, 물겐지님이 <clears throat> 네.
<laughs> 물겐지는 본인 포지션이 아니라서 위도우를 제대로 못 다뤘다.
아예 많이 아니신 것 같았어요.
나는 위도우를 자신있게 다룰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내가 한번 골드를 이겨보겠다. 리장 야시장으로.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릴까요?
<laughs> 랭커 긴장하기 시작했는데 랭커의 자존심이 걸렸어요 지금.
아, 너무 좋아요.
아, 제가 지켜내야죠.
응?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하시죠.
오,
오.
지켜냈습니다. 처음은 지켜냈습니다.
순간대. 아, 이것이 랭커의 벽인가. 오. 와, 이게 포지션 차이예요. 빵 만들던 사람한테 떡 만들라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그 포지션을 넘어가면은 약간 느낌이 달라집니다. 오. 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주시님이 랭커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깔끔하게 가져가는 모습이죠. 어떤 느낌이셨나요? 이게 이제 찐 위도우 랭커를 만난 느낌?
무빙부터 너무 달라가지고 대박이랑.
<laughs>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지금 붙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
랭커지만은 다른 포지션의 유저가 왔을 때 과연 어떤 식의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포지션의 다름을 조금 보여주는, 아무튼
저는 메인 탱커의 자존심을 걸고 하겠습니다.
과연 랭커의 탱커는 불골드 위도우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너! 아! 불골드!
홀리 쉣. 야, 말이 안 나오네. 한 판을 못 이겨? 잠깐만. 이게 랭커 탱커의 에임인가요? 이게 하긴 서브 딜러도 못 이겼는데. 오. 오. 빤스런 하셨는데? 잠깐만 불러오겠습니다. 잠깐만. 저 왜 빤스런 하세요? 탱커 대표님.
왜 대표네 개뿔. 뭐 하는 거야?
<laughs> 개 까이고 있어요 지금. 그 힐러 대표 누굽니까? 랭커 힐러 대표.
저요, 저요, 저요.
힐러 대표 신사형 아니야?
아, 저는 네, 그쵸.
가본다.
신서님.
우리다 너 진실의 방으로 따라와.
신사님은 밑에 인터뷰방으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불골드 장난 아닙니다. 이거 랭커 탱커까지는 다 접수한 상태인데 아나 장인이에요. 아나 랭커. 이게 이제 아나로 마스터 갔던 사람과 아나로 랭커를 찍은 사람인데 힐러 대표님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하기 전에 일단 보험 깔자면 일단 제 장비가 아니고요.
보험 안 됩니다. 네. 벌써 시작했네요. 오. <laughs> 오. 와, 이거. 와. 와, 이거 뭐지 이 사람? 아, 4대2. 지금까지 4대2. 아, 5대2. 한 번 더 하나요?
오, 이거 참았다가 이렇게, 자, 서브 힐러의 자존심은 지키셨는데 에임의 급으로 따지자면 같은 랭커라도 자 이제 메인 탱커 대표는 한 판도 못 땄습니다. 서브 힐러 대표는 이겼습니다. 서브 딜러 대표도 졌습니다. 어때요? 한번 해보니까 어때요, 신사님?
근데 이분 좀 위협적이에요, 약간.
그죠? 다르죠?
네, 짤 때 뭔가 위협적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코님은?
아, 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에임의 영향이 큰 영웅으로 올라간 사람은 확실히 다르다, 약간.
전 뭐 뽕놈으로 올라갔죠 뭐.
뽕둠 오케이. 뭐 더러운 거 하면서 올라갔다 이거는. 같은 팀이 됐던 입장에서 초코님은 어떻습니까?
그거 있어요.
저희가 평가를 못 내리는데.
<laughs>
저희보다 한층 위의 단계 분이라.
저희 다 머리 박았어요.
초코님 혹시 저 버스 좀 가능할까요? 제가 딜러를
오늘 이렇게 다들 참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초코님도 나노님도 다들 그랜드마스터 경쟁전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고생하셨어요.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